있습니다. 우선 배터리, 그리고 꼬마 전구, 스위치. 그림 5-2의 회로도를 만들 건데요. 보통 회로도에서 저희가 스위치는 S, 그 다음에 전구는 L, 스위치는 스위치에 S를 따서 S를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전구 라이트에 L을 따서 회로도상에 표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통상 전선은 직선으로 표시를 하고요. 하지만 지금 실제 전선은 직선이 아니고 곡선이 되는 연질의 케이블이기 때문에 회로도처럼 동일하게는 구성을 하기 힘들고요. 하지만 회로도와 동일한 회로를 구성을 합니다. 회로도를 따라서 맨 5-2의 하단부에 있는 부분은 전지로 보시면 돼요. 배터리. 그래서 배터리의 플러스 극은 우리가 튀어나와 있죠. 마이너스 극은 평평하고 길고. 그래서 회로도상의 아래 그림에 따라서 오른쪽 짧은 선과 왼쪽 긴 선 있죠. 약간 배터리를 따라서 그린 것 같죠. 그래서 짧고 길고 하단부에 배터리가 위치되고요. 그 다음 케이블로 와서 L 표시가 있는 라이트가 있고, 그 다음 다시 이 상단으로 케이블이 연결이 되고, 보니까 위에 S로 해서 약간 이 모양하고 비슷하게 닮았죠? 스위치입니다. 스위치. 열고 닫히고 열고 닫히고, 한쪽은 고정이 돼 있고 한쪽은 고정이 안 돼 있죠. 스위치, 스위치 S. 스위치 부분으로 케이블이 하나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 나갔던 케이블은 배터리의 마이너스 극에 연결이 되네요. 직선으로. 자, 이렇게 되면 그림 5-2와 같이 회로가 구성됩니다. 스위치를 작동을 하게 되면 전구에 불이 들어오겠죠? 짠! 눈이 부십니다. 네, 전구에 불이 잘 들어오네요. 회로를 다시 스위치를 차단하면 전구가 꺼지고, 아까 실험에서 우리가 직렬 연결에 대해서 확인했었죠. 이 회로는 직렬 연결 회로고, 그 다음에 배터리를 두 개를 사용한 약 한 3V의 전압을 가지고 있는 직렬 회로입니다.
따라서 실제 회로를 구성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학습을 하시면 S가 스위치가 두 개가 있던 세 개가 있던 라이트 L이 몇 개가 있던 케이블 위치를 잘 보시고 연결하시면 정확한 회로도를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회로도는 정확하고 모두가 알 수 있도록 정확도와 정확하고 그 다음에 규범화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회로의 그 약속이죠. 그래서 스위치는 S로 쓰고 그 다음에 라이트는 L로 쓰고, 회로도 내의 각 기호들은 실물의 회로와 동일하게 구성을 하셔야지 정확한 회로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까 말씀드렸던 합선이라든가 회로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회로도를 정확히 보고 이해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